이 같은 경우 다시 묶는 걸로 생각해야 되겠지? 인수분해 x 플러스 일, x 플러스 이, x 플러스 사, x 플러스 오 이렇게 안 했나?
아, 인수분해를 먼저 하고, 아, 아, 그러면 쉽겠다.
음. 그래, 이렇게 이 생각, 이 발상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. 이건 발상 중요하다. 그래서 이것 이렇게 두 개 묶고 이렇게 두 개 묶으면 x 계수가 같아지는 함수 어, 모양이 되는 거잖아. 이렇게 되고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팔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를 a, 얘를 a라고 한다면 다시 전개했을 때 a제곱 플러스 십삼 에이 플러스 사십이제 맞지?
음,
여기 삼십. 그래서 a 플러스 삼, a 플러스 십이야.
네, 네,
맞나? 어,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다시 돌려주는 거다. 그치?
네,
그리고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십. 마지막에 중요한 건 뭐야? 더 인수분해 되는지 안 되는지 꼭 확인해야 되겠지?
네.
서술형은 나올 수 있다. 충분히.
네, 선생님 잠시만요.
어, 여기서 여기는 뭐 또 마지막까지 잘 봐야 돼. 여기서는 A, B, C, D 뭐 이런 게 조건이 없지? 그러니까 뭐 아무거나 A, 아무거나 B, 아무거나 C, 아무거나 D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요. 여기서 이제 어, 어떤 조건이 주어주겠죠. A가 자연수여야 된다. A가 뭐 뭐의 배수여야 된다. 뭐 C가 뭐가 돼야 된다. 그런 걸 잘 잘 따지셔야 됩니다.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는 그냥 십이 더하기 십삼이니까 이십오가 되겠네요. 됐어?